와, 여기 팔공 시네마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를 예전에는 중단했었는데 다시 오픈했는가 보네.
왜 중단했지?
워낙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요번엔 일단은 뭐 하는지 뭐 하는지 한번 봐야겠네.
열두 시까지.
몇 시, 몇 시 차가 있는지.
아홉 시간.
씨네 팔공이라고 여기 있거든요. 아, 맞아. 최첨단 시스템, 국내 최고의 화질. 아홉 삼십 분. 용감한 시민이라고 하네요. 용감한 시민. 아, 좀 해볼까? 용감한 시민. 아, 두 타임 하네. 일단은 모르면 물어보는 게 제일 상식이지.
뭘 물어봐?
놀러 가서 물어보자.
뭐, 어떻게?
여기 있네. 소형 만원.
대형 만 원? 이만 원이라 돼 있던데?
어, 대형 만원. 어, 만원인데? 주차 요금
인터넷은 이만 원 돼 있는데?
물어보자. 일단 여기 영화 보려면은, 아, 예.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제가 지금 지금 교체 일해 와가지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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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여기, 아, 여기서 결제하면 돼요?
예, 저한테 결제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그, 그 아까 여기 그 시간 보니까 일곱 시 뭐 이십 분 영화가 적혀 있더라고요.
이십 분. 네.
그럼 주차 뭐 요금은 따로 내야 돼요?
아, 주차는 낮에, 낮에 주차하는 거고요.
네네.
주차랑 상관없습니다. 지금 예표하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계속 기다리는 거야?
아, 개표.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아, 일곱 시? 네네.
입장하셔서 차 위치 잡아 놓으시고요.
네네.
볼일 보시다가
네네.
아, 아,
상영 시간 되면 차에 탑승해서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차는 놔두고
들어와서.
네네.
여기 돌, 도, 돌아다니면 돼요?
예, 예.
아.
아니면 차로 돌아다닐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뭐 그냥 다니, 좀 다니시다가 영화 시간 다 돼가지고 입장하셔도 되고요.
네네. 아,
근데 지- 대신 위치는 못 정하잖아.
원래, 원래 이거 시네마 팔십 없, 없었다 아니에요? 다시 생겼는 거예요?
한 두 달 쉬고 다시 오픈했어요.
아, 네네. 두 다시고. 어, 한, 한, 한번 보자.
지금 차 놔두고 갔다 오자.
차 놔두고 가자.
응. 일단 지금
일단은 결제, 결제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그냥 사운드를 주파수를 맞추면 돼요.
그 주파수를 맞추시면 소리가 나와요. 네.
여기 영수증에 적혀 있는 대로요.
네, 에프엠 팔십팔 점 구.
아, 에프엘 팔십구 정도.
네, 작은 영수증 보면 있습니다.
아, 작은 영수증으로 보면 되네. 아, 그럼 차 주차되면 되네요.
네, 왼쪽으로 쭉 가셔서 표지판 보일 거예요.
네네.
에스유브이 보이는데 그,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우회전 쭉 하시면 돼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쭉 갔다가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돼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예전에는 했다가 안 했다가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두 달 전, 두 달 정도 쉬었다가 다시 시작했어.
영화는 정해준 걸로 보는 거야?
정해진 걸로만 볼 수 있어.
아,
여기 지금 오늘은 두 편만 하는데 용감한 시민이라고 뭐 재밌는 것 같은 것 같은데 웃긴 것 같은데.
어, 어. 음,
일단은 표지판이 딱 하네.
음.
놀러 가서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극장.
승용차 있고 승합차 있고, 우리는 거의 큰 차니까 승합차, 에스유브이는 여기로 가야 돼.
음,
이게 또 따로따로 돼 있더라고.
응.
라이트를 꺼주세요. 여기서 어떻게 라이트 꺼?
영화 볼 때.
아, 여기 켜야 되나? 아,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지금 아직 아무도.
아, 이거 안내가 잘 돼 있네 그래도. 봉, 봉이.
와, 근데 팔공산은 엄청 깜깜해서 내려갈 때 조심해야겠다.
음.
근데 이 차를 타고 걸어서 가기는 먼데?
그래서, 어. 엄청 멀지 여기서. 일단은 차가 몇 대 있네 그래도.
어,
오, 안내, 안내하시는 분이 있다.
어.
오,
걸어서 빙 돌아가야 되나?
여기서, 여기서 오라는데. 옆으로.
아니, 이쪽으로 오라잖아.
어, 옆으로.
저기로 오라잖아. 오빠.
<laughs> 옆으로 안내하시는 분.
앞에 갔다가 뒤로 후진하세요, 고객님.
네네.
아니, 오빠가 이상한 데로 가던데.
어, 우리 정면이다, 정면. 우와, 대박. 여기 스크린, 스크린.
어,
와, 여기 또 <laughs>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가 봐.
응.
그거 하나 대주셔도 돼요. 뭐 상관없어요.
네네.
그거 대셔도 돼요.
아, 여기 돼도 돼요?
스톱.
아, 네네.
핸들을 조금 잠깐만요.
네. 어, 이거 안내도 해주시고.
아, 뭐 사서 들어올걸.
어, 사서 들어갈 수 있다, 있다.
아까 찍어 쪽으로 삐뚤어졌거든요.
네네.
핸들을 절로 쪽으로 약간 드려야 돼.
아, 이쪽으로요?
예, 그대로 갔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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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태에서 핸들 똑바로 하시고 그대로 뒤로 후진하세요.
그대로 갔다가. 네. 네네. 아, 네.
여자친구 어떠세요? 괜찮아요?
네.
네, 그대로 더 더 더 가세요. 쭉 가세요.
어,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스톱.
쭉.
됐습니다.
어, 좋다. 아, 아, 네네.
파킹 하시고 사이드 당기시고 불 다 끄세요.
아, 불 다 꺼야 돼요?
네, 대라이트를 불, 불 가리시고.
어. 사, 사장님, 이거 언제부터 오픈했는 거예요? 여, 여기 스크린 예전에.
뭐예요? 스크린 옛날에 하다가 지금 그 앞에 사장님은 끝났고 절에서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아, 다 행사.
아,
절에서 하고 있다가 이제 언제 이것도 언제 끝날지 몰라요.
네네.
이거는.
아, 이것도 언제 또 그만둘지 모르겠네요.
네, 네.
오.
일단은 불 다 꺼주세요.
아, 네네. 우리 운 좋았네, 그래도. 스크린 요 팔십에 보기가 힘들거든.
음,
일단 가, 나갔다가 음식, 음식 같은 거 사가, 사가자.
음,
이제 여기로 쭉 이제 불빛 있는 대로 따라가면은 이제 밖에 나가는 길이 딱 있잖아.
음, 음.
아까 <laughs> 너무 안, 안내를 너무 잘해주니까, 어, 어, 응.
아, 여기 마트도 있고. 그니까 뭐, 막 안 물어봐도 <laughs> 질문이 필요 없다.
여기서 이제 뭐 음식이나 이런 거 사가지고, 어, 가면 되지.
응, 좋다. 잘 왔다.
어.
여기는 한 번도 안 해봤어.
여기는 또 예전에는 사 회, 오 회 막 엄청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이걸 씨네 팔십을 안 하더라고.
음. 아니, 이거 울진 쪽에도 있긴 하던데.
음, 음,
그 내가 갈 일이 없으니까.
음. 이게 산에 하는 데가 잘 없거든.
응. 근데 신기하다.
음, 음, 음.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오늘 체험. 여기도 또 대구에서도 자동차 극장이 잘 없어.
뭐 듣기만 듣.
몇 군데가 없어.
일단은 뭐 음식 같은 거 사고 우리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여기 뭐야?
이게 장점이 뭐냐 하면 차 한 대 가격을 받는 거거든.
어.
차 한 대 받고,
어, 이것도 새로 나오나 봐.
어, 우리가 지금 선을 네가 먼저 넘었다.
소년들.
용감한 시, 시민을 본다.
이것도 할 건가 본데?
어, 이십월 대, 대개봉.
그죠? 응. 아, 여기 있는 거.
팝, 팝콘, 라면, 커피 다 있네.
팝콘은 뭐 그냥 일반 팝콘인가?
응.
그렇게, 아, 아닌데? 저 팝콘 파네.
응, 이 팝콘 파는 거다. 이 대, 대짜 요런 거.
파는 거야, 저게? 아, 삼천 원, 오천 원. 저거 그거.
극장 팝콘. 우리, 우리 넷플, 넷플박스 팝콘 사놨다.
그래, 저쪽 씨유 가자, 씨유.
어. 씨유에 넷플릭스 팝콘 있다. 응.
음.
씨유 가자.
지에스도 있는데?
어, 떡볶이하고 오뎅하고 핫도그하고 다 파네 여기.
어. 저기 지에스인데 팝콘.
어, 어, 어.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왔거든요. 우와, 저쪽에 스크린이 보인다. 맞지? 저쪽에 스크린 보이잖아. 저기서 이제 영화를 해. 어. 가보시죠. 따라서 이제 어둡거든요. 안에 스-, 스크린 따라서 이제 저희 위치에 가면 됩니다.
어, 안 보여.
이제 어? 안 보이죠? 이게 불 좀 있었으면 좋겠다. 맞지?
응.
딱. 어, 아, 불 있으면 안 되지.
불이 있으면 안 되지.
일단은 주파수를 또 맞춰야 되거든요. 한번 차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에다, 바로 뒤에. 이야, 이렇게 쑥 이렇게.
지금 문 열지도 못하겠다.
이게 딱 설명이 딱, 딱 해줍니다.
아니, 누나 보여주려고 했지.
설명을. 주파수는 에프엠 팔십팔 점 구 이렇게 맞추라고 딱 이제 설명까지 해줍니다. 후방 블랙박스 뭐 오프 다 해야 되고요. 차량 간격은 십 킬로미터 이하 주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껐어, 여기.
여기서 극장 안에서 뭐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부분. 또 팔공산 옆에 있는 주유 영수증 잠시 십 퍼센트 할인. 우와, 동아주유소 십 퍼센트. 오, 좋다. 십 퍼센트 할인까지 됩니다. 차량 유리창 밖은 쓰레기통 아닙니다. 매점에서 분리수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착순 입장 및 현장 상황에 따라 가장 자리에 배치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리 변경이 어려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종에 따라 화면의 일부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매점과 주유소 옆 두 곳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매점이나 주유소 옆에 있대. 팔공산 이렇게 광고가 나오네요. 다가 이제 팔십팔 점 구를 맞추면은 이제 이게 들리거든요. 들리죠? 야, 이렇게 들립니다. 아, 이제 들린다, 들린다, 들리지?
응.
여기 이게 틀어놓고 이제 가끔씩 이게 시동 꺼, 끄고 오랫동안 하잖아.
너무 크게 막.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시동도 끄고 다시 또 보고, 시동 끄면 같이 꺼지는데 이게 살짝 켜놓는 게 낫지.
이게?
음, 또 이거, 음, 또 이거 보다가 배터리가 띵동 띵동 하는 차량이 있을 거야.
아, 내 아이디어.
그러면 시동을 다시 켜주면 돼. 그러면 저 솔-, 솔직히 옆에서 뭐라 안 캐. 가끔씩 켜주면.
음.
여기 저 있잖아. 여름 겨울 차량 시동 관람을 권장드립니다. 방전, 방전 시 매점으로 방문 바랍니다. 하이브리드 전기 차량은 뭐 등등 뭐 방전될 일이 많으니까 이런 내용을 적어주네요. 외 차량은 방, 방전 시 점퍼 불가오니 주의 바랍니다. 외제 차량은 방전하면은 점퍼 불가능.
응.
음, 무조건 방전하면 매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씨네 팔공이 이게 없, 없어진 줄 알았었거든. 폐업한 줄 알았어.
응.
근데 오늘 여기 팔공산 오면서 알았잖아. 근데 이게 언제까지 할지 모른다 했잖아, 그 사장님이.
이번엔 잠깐 하는 거 아이가? 안 되면 또 닫겠지.
그럼 모를, 음. 일단은 차가 많이 있으면은 이 저쪽 앞에까지 차는 꽉 차거든.
응.
또 차들이 불도 막히고 막, 그 막 엄청 많아. 시동도 많이 걸고.
오빠 와봤어?
나 와봤지, 친구들이랑. 시작합니다. 야, 뭐 어때? 여기 딱 보니까 신기하지?
신기해.
산에 이렇게 딱 산에서 옆에 여, 이 옆에 사람들 차도 다 있거든.
엄청 크다, 화면. 음.
좀 따가 이거 크게 틀, 틀면 되거든. 또 이게 장점이 우리가 대화하면서 볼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오빠 이거 지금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영화자 이거 되지? 괜찮다, 이거 가지고. 영화 다 보고 다시 한번 이거 재밌었는지 안 재밌었는지 또 후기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닌데, 영.
영화가 끝났네요. 이렇게 이제 빠져나갑니다. 이제 불을 켜고 라이트를 켜고 안내에 따라서 이제 가면 되거든요. 저쪽에 화살표가 보일 거예요. 천천히 이제 가면 됩니다. 천천히 가자.
음, 재밌네.
음, 차 봐라 이제 슬슬. 오늘 의외로 차가 많네?
어, 많았네?
어, 우리가 몰랐네.
아, 꽤 있네, 본 사람들이.
어.
어떻게 알고 왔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 했었거든. 이 씨네 팔공이라는 게 했었거든. 했었는데 이게 이래 될 뿐이네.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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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잖아.
응.
나가는 거. 잘, 잘 돼 있지?
좋네.
음, 어, 차, 의, 차 의외로 많네.
차, 차에서 보니까 편하다. 어떻게 다 있었지?
음, 또 다시 세팅하네 또.
대박이다. 재밌네. 영화 잘 골랐네.
음, 여기 화장실 가려면은 또 바로 옆에 여기 여기 있네.
어디? 여기?
음, 화장실 화살표 출구 <coughs> 요 근처에 있을 건데 당연히.
인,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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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아니야? 다 화장실.
음.
화장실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간판이
이제 요 화장실이 딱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용감한 시민 재밌었어요.
사람들 엄청 많던데.
어. 와, 의외로 사람들 많이 오네.
그러니까 나는 몇, 몇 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우리 있을 때는 두 명 있었잖아. 그 우르르 있네.
응.
그러면은 그 아직까지 나오네. 아직까지.
어?
아직까지 나오네.
아, 추워. 아, 날씨가 이렇게 기온차가 심하네. 재밌네. 잘 봤다.
음, 음. 좀 편하더지? 안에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어어어. 편하던데. 재밌더라.
음.
가격, 가성비 괜찮네.
어, 여기서 한 세 명만 봐도, 가족끼리 봐도 괜찮지.
근데 겨울에는 히터 계속 틀어야겠네.
애들, 어, 일단 애들, 각, 애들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요런 야외 극장을 선호하지. 애들 울고 불고 하잖아, 원래 보다가.
음.
또 강아지랑 사- 또 같이 가고 싶은데 애완동물이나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봐도 되고 괜찮지. 어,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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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가 횡단보도에 건넌다. 이야, <laughs> 이야, 고양이가 <laughs> 횡단보도 건넌다.
와, 새끼가
이야. 아이고, 재밌게 잘 봤습니다. 용감한 시민 꼭 봤으면 좋겠네요. 재밌었어요. 저는 의외로 재밌었습니다.
재밌더라.
음, 재밌고, 그, 요즘에
왜 그래?
기대 안 했는데.
이, 이스, 이, 어, 또, 또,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진짜로 우리 슈퍼.